선중만을공 도제호각 일도종 신서불상호 동행경정 영주통
일생기명조 저 우리가 진행하는 이 수륙재도 절차가 있지 않습니까? 그죠? 절차. 그 절차를 가만히 살펴보면 하나의 이 스토리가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매번마다 간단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텐데요. 처음에 했던 의식이 대례 의식으로서 먼저 모든 사부대중을 수만 부상님을 정해서 모시는 그러한 위원 의식을 했고, 그 다음에 지금 한 의식은 백사의 신중작법 의식으로서 신중님을 중에 모셔가지고 오늘 이 수륙도량을 잘 지켜서 마지막까지 원만 회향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하는 그런 기원의 의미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백사의 신중 명호를 낱낱이 다 불러서 모시는 그런 절차를 진행했습니다. 지금 보면 수륙할 때 이거는 시간이 좀 많이 걸리고 그러기 때문에 대부분 보면 좀 짧게 하는 이 신중작법 의식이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.
이 어부가 무슨 옷입니까, 이건요?
그 백사의 신중 제일 길고, 그 다음에
이 옷요.
예.
39의 신중작법이 또 있어요.
착복무 할 때 오는 착복무
그건 중간쯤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17이 단분생이라 그래가지고
예. 한복이에요, 이게? 판,
착복무
17분 명호를 해서 또 하는
착복무.
무복입니다.
아, 그래요?
경우도 있고, 아니면 옹옥이라는 개성을
요 인터뷰는 학교에서 받아갔어요.
네?
해서 바로 그냥 간단하게 해서 끝내버리는 그런 경우도 있고, 비가 와서 좀 짧게 해서
인터뷰는 대학교에서 받아갔어요. 유덕대학교에서. 제가 스님 아시게 물은 겁니다.
아, 네.
간단하게 하려고 그러다가 비가 올 때는 오더라도 오기 전까지는 그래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서 백세 신주작법을 잘 모셨습니다. 이제 신중님은 성에 모셨기 때문에 도량을 지키는 이제 수호신이 다 이제 강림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제 상단의 위를 갖추게 하는 그러한 개불이 상단 의식이거든요. 상단을 모시는 그러한 개불위원 의식을 지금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팜플렛이 여기 밑에 보면 음료하고 있는 데 보면 팜플렛이 있어요. 우리 포살님들 팜플렛 좀 하나씩 갖다 드리세요. 인쇄가 돈 들여 해놓고 아무도 안 갈라주면 그 뭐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? 그죠? 팜플렛에 보면 짧게 짧게 이렇게 하고 시간.